도봉교회 성도 여러분, 문병현 청년입니다. 오늘 종려주일로부터 고난주간 동안 청년 학생들이 나눔을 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4월 2일 종려주일. 지켜보다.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36절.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제비를 뽑아서 그의 옷을 나누어 가졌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서 그를 지키고 있었다. 병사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지키고 섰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나서서 무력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끌어내릴 리 없었지만 병사들은 자리를 지켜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무엇을 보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아래에서 한 무리의 병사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누겠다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가만히 지켜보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를 포함한 여러 명의 여인은 주님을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십자가 양옆에서는 두 강도가 죽어갔습니다. 이들 모두를 예수님께서 눈에 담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적들은 십자가를 오가며 조소를 퍼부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도 찬찬히 바라보셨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평범한 사람들이 길거리를 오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겪는 서름과 애환도 지켜보셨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창조물이었고 하나님의 보살핌 안으로 인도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끊임없이 바라보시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 위의 파수꾼으로서 그분을 그토록 필요로 했던 죄인들을 위해 영과 육을 관통하는 고난을 우리 대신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은 우리를 위해 고난을 겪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제는 제가 주님과 주님 나라의 백성을 위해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생각과 나눔. 1. 물건이나 사람이든 그것이 크든 작든 누군가를 지켜보고 있었던 마지막이 언제입니까? 2. 당신에게는 필요한 경우에 보초를 서더라도 지켜내고 싶은 사람이나 물건이 있습니까? 3. 예수님이 당신을 파수하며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입니까?